건율아, 엄마가 오렌지를 갖고 왔어요. 오렌지. 어때요? 어때? 아, 아니야? 아. 아. 맛있어? 응? 엄마가 가, 가게 과즙망을 안 갖고 왔어. 음, 맛있죠? 응? 어? 맛있어? 헤이, 우와, 엄청 많이 먹었네? 엄마 뒤돌아서 줄게. 뿅. 음. 맛있어. 아구 잘 먹네. 헉, 일어났어, 세상에. 맛있어서 일어났어? 아까 아니야, 물어뜯으면 안 돼. 좁좁만 해야 돼, 좁좁만. 아, 맛있어. 한 입 더. 침 나와? 오구구구구구구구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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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아니요, 다 넣으면 안 돼, 건율아. <laughs> 깜짝 놀랐잖아, 엄마. <laughs> 깜짝 놀랐네, 엄마가. 응? 아니, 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건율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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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laughs> 깜짝이야. 너무하잖아. 뿅! 하고 맛있자.